손에 있던 동전이 사라지고 곰인형이 사라지는 것보다 더 신기한 레이저 퍼티 마술 쇼쇼쇼! 글씨가 사라지는 신기하고 놀라운 마술 대공개! 사라져라 뚝딱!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사라지는 마술의 대명사 레이저 퍼티! 안녕, 난 깨비야. 도깨비불로 그림을 그리고 방망이로 뚝딱하면 사라지고 진짜 신기하지? 기절초풍의 마술을 친구 앞에서 하고 싶다면 깨비와 함께하는 레이저 퍼티 지금 주목하세요. 빛으로 그리고 빛으로 쓴다고요? 이제 레이저 시대. 버튼을 누르면 파란 불빛의 레이저 라이트가 말랑말랑 퍼티에 닿으면 빛이 지나가는 순간 마치 사인펜으로 그리는 것처럼 전용 패드에도 쓱쓱쓱 스텐실을 넣고 지나가도 예쁜 색깔로 아이들의 상상한 것들이 수놓아지는 마법 같은 레이저 퍼티. 더욱 놀라운 것은 지금부터 이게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지우개, 수정펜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사라져라 뚝딱! 세상에 어디 갔어요? 눈속임이 아닌 진짜 리얼 매직. 빛으로 그리고 싹! 흔적 없이 사라지는 레이저 퍼티 10배 보상. 5가지 퍼티와 전용 패드에 레이저로 그리거나 써지지 않는다면, 그리고 쓴 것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10배 보상. 구입가의 10배를 보상해드립니다. 빛으로 그리고 흔적 없이 사라지는 마법 같은 레이저 퍼티. 비밀은 레이저에 반응하면 각기 다른 색깔들로 구현되는 퍼티와 전용 패드의 첨단 기술력. 이제 만들기의 차원이 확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만나볼 수 없었던 만들기와 그리기의 결합. 여기에 쓴 것이 사라지는 신기한 경험. 만들고 그리고 사라지고. 그래서 재미도 3배, 교육 효과도 3배. 말랑말랑 집게 틀로 꼭꼭 찍어서 아기 도깨비, 깨비를 만들어 볼까요? 금 나와라 뚝딱! 도깨비 방망이도 만들고. 그런데 지금까지 클레이나 퍼티에는 그림을 그릴 수 없었다고요? 이제 가능합니다. 쓱쓱 빛으로 그려지는 신기함. 조물조물 만들고 빛으로 그리니까 창의력 향상. 더욱 놀라운 것은 퍼티 색상에 따라 다른 색깔이. 내 아이의 호기심이 더욱 왕성하게. 쉿, 아무도 모르게 우리 어린이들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잠시 후 싹 사라지면서 속상한 마음도 같이 사라지고 비밀이 새어나갈 일도 절대 없겠죠? 잘못 그려도 흔적 없이 사라지니까 다시 그릴 수 있어요. 그리고 쓰고 낙서하고 싶은 아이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주어 벽에 낙서할 걱정도 없이 크레파스나 물감이 묻어 손이 더러워지거나 옷 버릴 일도 없어 정말 깔끔합니다. 멍멍 귀여운 강아지도 만들고 달콤한 캔디도.
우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도 만들어 냠냠. 먹는 시늉만 해도 싹 사라지는 색상. 그림을 그려도 글씨를 써도 흔적 없이 지워지니까 색이 섞일 걱정 없이 언제나 새 것처럼. 엄마가 써준 글씨 사라져도 전체적인 이미지로 기억하게 하여 신기하게 글자 그대로 쓰게 만드는 마법의 학습력. 한글 공부도 숫자 공부도 알파벳 공부도 척척척. 빛으로 그리고 흔적 없이 싹 사라지는 레이져 퍼티. 분홍, 노랑, 하양, 파랑, 야광 총 5가지 색상의 퍼티. 스텐실을 놓고 레이저로 쓱쓱. 숫자, 영어, 도형, 표정의 스텐실 4장. 집게틀 6종, 밀대, 도구틀 2개, 레이저 패드, 레이저 라이트, 설명서 놀이판까지 이 모두가 29,900원, 29,900원. 예쁜 색깔로 아이들의 상상한 것들이 수놓아지는 마법 같은 레이져 퍼티. 첫째, 빛으로 그리고 빛으로 씁니다. 클레이로 만들기를 한 후 디테일한 눈, 코, 입은 그리고 싶다고요? 예쁜 무늬도 칠하고 싶지만 세상에 칠할 수 있는 클레이가 어딨냐고요? 마법처럼 샤라락 빛으로 그리세요. 레이저에 반응하면 각기 다른 색깔들로 구현되는 퍼티와 전용 패드의 첨단 기술력. 마치 펜으로 그리듯 정교한 눈, 코, 입도 정말 잘 그려지고 바탕 색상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색이 더욱 예쁘고 재밌게 표현. 둘째, 흔적 없이 사라집니다. 잘못 그려도 흔적 없이 사라지니까 다시 그릴 수 있어요. 쉿, 아무도 모르게 우리 어린이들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잠시 후 싹 사라지면서 속상한 마음도 같이 사라지고 비밀이 새어나갈 일도 절대 없겠죠? 엄마가 써준 글씨 사라져도 전체적인 이미지로 기억하게 하여 신기하게 글자 그대로 쓰게 만드는 마법의 학습력. 한글 공부도 숫자 공부도 알파벳 공부도 척척척. IQ, EQ, 상상력, 창의력이 쏙쏙쏙. 사라져라 뚝딱. 특히 친구들과 가족 앞에서 마술을 보여줄 수 있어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셋째, 만들고 그리고 사라지고 재미도 3배, 교육 효과도 3배. 지금까지 만나볼 수 없었던 만들기와 그리기의 결합. 여기에 쓴 것이 사라지는 신기한 경험. 만들고 그리고 사라지고. 그래서 재미도 3배, 교육 효과도 3배. 멍멍 귀여운 강아지도 만들고 붕붕 예쁜 자동차도 달콤한 캔디도. 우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도 만들어 냠냠. 먹는 시늉만 해도 싹 사라지는 색상. 여기에 그리고 쓰고 낙서하고 싶은 아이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주어 벽에 낙서할 걱정도 없이.
크레파스나 물감이 묻어 손이 더러워지거나 옷 버릴 일도 없어 정말 깔끔합니다. 빛으로 그리고 흔적 없이 사라지는 마법 같은 레이져 퍼티. 비밀은 레이저에 반응하면 각기 다른 색깔들로 구현되는 퍼티와 전용 패드의 첨단 기술력. 사라지는 마술의 대명사 레이져 퍼티. 안녕, 난 깨비야. 도깨비불로 그림을 그리고 방망이로 뚝딱하면 사라지고 진짜 신기하지? 기절 조풍의 마술을 친구 앞에서 하고 싶다면 깨비와 함께하는 레이져 퍼티, 지금 주목하세요. 빛으로 그리고 빛으로 쓴다고요? 이제 레이저 시대. 버튼을 누르면 파란 불빛의 레이저 라이트가 말랑말랑 퍼티에 닿으면 빛이 지나가는 순간 마치 사인펜으로 그리는 것처럼 전용 패드에도 쓱쓱쓱 스텐실을 넣고 지나가도 예쁜 색깔로 아이들의 상상한 것들이 수놓아지는 마법 같은 레이저 퍼티. 더욱 놀라운 것은 지금부터 이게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지우개, 수정펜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사라져라 뚝딱. 세상에 어디 갔어요? 눈속임이 아닌 진짜 리얼 매직. 빛으로 그리고 싹 흔적 없이 사라지는 레이져 퍼티. 10배 보상. 5가지 퍼티와 전용 패드에 레이저로 그리거나 써지지 않는다면, 그리고 쓴 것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10배 보상. 구입가의 10배를 보상해드립니다. 이제 만들기의 차원이 확 달라집니다. 빛으로 그리고 흔적 없이 싹 사라지는 레이져 퍼티. 분홍, 노랑, 하양, 파랑, 야광 총 5가지 색상의 퍼티. 스텐실을 넣고 레이저로 쓱쓱 숫자, 영어, 도형, 표정의 스텐실 4장, 집게틀 6종, 밀대, 도구틀 2개, 레이저 패드, 레이저 라이트, 설명서 놀이판까지 이 모두가 29,900원, 29,900원.